자, 어머니 안녕하세요. 자, 오늘 동태를 싸게 드립니다. 일요일 특가, 일요일 특가. 자, 동태를 10마리에 2만원. 전국 최저가 도매가 갑니다. 부산에서 막 들고 온 동태입니다. 동태. 맛있는 동태. 찌지 먹어도 맛있고 끓여 먹어도 맛있는 동태. 10마리에 2만원. 자, 오늘 일요일 특가. 자, 전국 최저가 한번 도전해봅니다. 전국 최저가 도전해봅니다. 자, 동태 10마리에 큰 거 10마리에 2만원. 자, 동태 오늘 싸게 드립니다. 일요일 특가로. 자, 동태 전국 최저가 한번 도전해봅니다. 10마리에 2만원. 맛있는, 자, 동태 들고 가세요. 자, 국 끓여 먹어도 맛있습니다. 동태탕 좋습니다. 자, 맛있는 동태 전국 최저가 도전. 오늘 10마리, 10마리에 2만원. 자, 동태 싸게 팝니다. 어머니 일로 와보세요. 자, 동태를 싸게 팔아요. 자, 동태 10마리에. 자, 오늘 전국 최저가 도전합니다. 10마리에 2만원. 자, 동태 싸게 팝니다. 맛있는 동태.